안녕하세요. 건강하게 오래 살기입니다. 요리를 할 때 음식물을 저장하는 용기와 주방기구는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이들을 사용하는 방법에 따라 건강에 미치는 영향도 크게 달라집니다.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친환경적인 생활을 추구하면서 주방용품을 나무 제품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나무로 만들어진 조리기구에서 인체에 유해한 성분들이 검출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국 대형 유통업체에서 수집한 나무조리 기구들을 분석한 결과 납과 같은 중금속뿐만 아니라 육각, 크롬과 같은 1급 발암물질도 검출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고 나면 나무조리 기구를 사용하는 것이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미 나무조리 기구를 사용하고 있고 이를 바꿀 수 있는 여건이 되지 않는 경우도 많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나무조리 기구를 사용할 때에는 깨끗이 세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념 등이 배어 들어가면서 세균이 번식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물로 세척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세정제나 소독액을 이용하여 깨끗이 세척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나무조리 기구를 오랫동안 사용하다 보면 색이 변하거나 갈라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바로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갈라지거나 변색된 부분은 세균이 쉽게 번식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가능하다면 나무조리 기구를 대체할 수 있는 친환경적이면서 안전한 제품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대나무나 코코넛 껍질 등으로 만든 조리기구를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요약하면 나무조리 기구를 사용하더라도 깨끗이 세척하고 변색이나 갈라짐이 있는 경우에는 바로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대체할 수 있는 친환경적이고 안전한 제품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알루미늄 용기는 가볍고 편리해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식기입니다. 그러나 알루미늄 냄비가 발암물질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진 제품들이 1군 발암물질로 지정되었고, 독일 보고서에 의하면 알루미늄 제품으로 조리된 음식을 장기간 섭취하면 치매나 암을 유발할 가능성이 수십 배 높아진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알루미늄이 체내에 계속해서 쌓이면 암뿐만 아니라 알츠하이머 치매와 파킨슨병의 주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구토나 설사, 메스꺼움의 증상도 흔하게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쿠킹 오일을 사용하는 건 어떨까요? 유럽의 식품 연구에서는 성인 한 명이 건강에 위험하지 않는 선에서 섭취 가능한 알루미늄 성분을 몸무게 일당 1mg로 규정했습니다. 그러나 독일의 한 방송에서 아스파라거스를 쿠킹 오일에 싸서 오븐에 넣고 수치를 측정한 결과 아스파라거스 1에 알루미늄이 20mg 이상 검출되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60 성인이 7일 동안 먹어도 되는 허용치를 3배 이상 초과한 것입니다.
게다가 고깃집에서 쿠킹 호일 위에 고기를 구워 먹는 행위나 호일로 음식을 감싸 구워 먹는 행위도 건강에 매우 해롭습니다. 쿠킹 오일을 가열하면서 포화지방산과 아세트알데히드 등의 유해물질이 방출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호일보다는 오븐이나 전자레인지를 이용해 음식을 굽거나 삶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알루미늄 용기를 사용하는 것보다 건강에 더 좋을 뿐만 아니라 맛도 더 좋을 수 있습니다. 비닐 랩을 사용해서 음식을 보관하거나 전자레인지에서 가열하는 것은 매우 편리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편리함 속에서 우리가 몰랐던 위험성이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환경 호르몬입니다. 비닐 랩은 폴리비닐 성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안정적인 성분이지만 열에 가하면 환경 호르몬 외에도 독성가스나 발암물질인 다이옥신을 방출할 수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전자레인지에서 비닐랩으로 싸여진 음식을 가열하는 것은 건강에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비닐랩에 있는 DHP 환경호르몬은 뇌졸중이나 생식기능 장애 등을 유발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때문에 비닐 재질은 100도 이상으로 가열하거나 고온의 음식에 닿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하지만 편의점 도시락과 같은 제품은 안심하고 전자레인지에서 가열해도 괜찮습니다. 주원료가 폴리프로필렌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폴리프로필렌은 플라스틱 중에서 무게가 가볍고 열에 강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 덕분에 전자레인지에서 조리해도 변형되거나 환경호르몬이 배출되지 않으므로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전자레인지를 사용할 때 어떤 랩을 사용해야 하는 걸까요? 비닐 랩 대신에 환경에 좋은 재료로 만들어진 종이나 캔버스 랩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랩은 환경에 친화적이며 건강에도 더욱 안전합니다. 코팅 프라이팬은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주방용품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코팅이 벗겨진 프라이팬을 사용하면 독이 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코팅이 벗겨진 프라이팬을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코팅이 벗겨지면 알루미늄 등의 금속 성분이 식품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금속 성분은 몸에 흡수가 적게 되는 편이지만 장기간 쌓이면 뇌나 신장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또한 금속 성분은 에너지 순환이나 신진대사, 소화 과정을 방해해 면역세포를 파괴하는 등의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식약처는 코팅이 벗겨진 프라이팬을 사용하지 말 것을 강력히 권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코팅 프라이팬을 사용할 때는 안전한 사용법을 따라야 합니다. 새로 산 코팅 프라이팬을 사용하기 전에는 먼저 물과 식초를 1대1 비율로 섞어 끓인 후 깨끗이 씻어내야 합니다. 이렇게 세척한 후에는 뜨거운 물로 헹구고 부드러운 스펀지로 문질러서 깨끗이 닦아내야 합니다. 이제 프라이팬을 사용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프라이팬을 달구고 뜨거워질 때까지 기다린 후 식용유를 발라줍니다. 이때 기름 코팅을 3회에서 4회 반복해주세요. 기름 코팅으로 프라이팬을 길들여주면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금속 수세미로 프라이팬을 강하게 문질러서는 안됩니다.
코팅이 쉽게 벗겨지고 흠집이 나기 때문입니다. 코팅 프라이팬의 흠집 사이로 이물질이 쉽게 들어가므로 세척할 때는 부드러운 스펀지를 사용하여 문질러주세요. 요약하자면 코팅이 벗겨진 프라이팬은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스테인리스 제품의 사용 시에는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스테인리스 제품은 광택을 내거나 깎기 위해 연마제를 사용합니다. 그러나 이 연마제에는 발암물질인 탄화규소가 함유되어 있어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국제암연구소에 따르면 탄화규소는 2A 등급 발암물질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스테인리스 제품을 사용할 때에는 이 연마제를 확실히 제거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베이킹소다와 식용유가 필요합니다. 식용유는 탄화규소와 같은 소수성 물질이기 때문에 연마제가 쉽게 달라붙게 됩니다. 따라서 행주나 키친타월에 식용유를 묻혀서 스테인리스 제품을 꼼꼼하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또한 베이킹소다를 이용하면 보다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물과 베이킹소다를 반반씩 섞어서 스테인리스 표면을 닦아주면 연마제를 확실히 제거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집에 베이킹소다가 없다면 식초물을 끓여서 스테인리스 제품을 담아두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스테인리스 제품을 올바르게 사용하면 건강에 대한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유용한 정보를 알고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건강한 일상생활을 유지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은 배달음식을 많이 시켜먹는 추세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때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플라스틱 용기의 종류입니다. 플라스틱 용기를 전자레인지에 넣어 돌려 먹으면 발암물질이 발생할 수 있으며 환경 호르몬에 노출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플라스틱 용기에는 종류에 따라 내열성과 내구성이 다르기 때문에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 여부를 재질만으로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플라스틱 용기에서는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 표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표시가 있는 경우에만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되는 것이니 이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HDPE High Density Polyethylene이라고도 불리며 섬유와 플라스틱병, 우유팩 등에 많이 사용됩니다. 이 용기는 비교적 내구성이 높고 열에 강하며 전자레인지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PP 폴리프로필렌라고도 불리며 마찰과 열에 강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플라스틱 컵, 우유병, 유아용 식기 등에 많이 사용됩니다. 이 용기도 전자레인지에서 사용 가능한 안전한 플라스틱 종류 중 하나입니다. 물론 이와 같은 안전성 문제는 배달음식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플라스틱 용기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플라스틱 용기를 사용할 때에는 종류를 꼭 확인하고 안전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배달음식을 시켜먹는 이유는 바쁜 일상 속에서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시간을 내서 집에서 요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집에서 요리를 하면 우리가 먹는 음식의 원재료와 양을 직접 선택할 수 있으며 신선하고 건강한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요즘 주방에서는 친환경적인 나무 도마를 사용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무 도마만이 위생적인 것은 아닙니다. 사실 나무 도마도 잘 관리하지 않으면 세균 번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도마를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는 깨끗한 수세미나 소금물로 도마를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도마를 세척하더라도 흠집이 생기면 세균이 번식하기 쉬워집니다. 따라서 흠집이 생긴 도마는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젖은 도마에는 위장 감염을 유발하는 박테리아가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이 많다고 합니다. 따라서 도마를 사용할 때는 항상 깨끗하게 세척하고 흠집이 생기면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플라스틱 도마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칼질로 인해 흠집이 생기면 세균 번식지가 되는 것은 물론 미세한 플라스틱이 몸에 흡수될 수 있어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가급적이면 나무 도마를 청결하게 사용하는 것이 좋겠지만 항균 실리콘 도마를 사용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또한 도마를 건강하게 사용하려면 육류 및 생선용, 채소 및 과일용을 구분하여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육류와 생선에는 세균이 많기 때문에 그 세균이 채소나 과일에 옮겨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상 건강하게 오래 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